15번입니다. 15번은 그래도 객관식에서 당연히 가장 어려운 문제죠. 근데 이거 문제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OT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커리큘럼 영상 막바지 스크린 그 뭐죠? 슬라이드에 있거든요. 뭐냐면 지금 이 문제가 21학년도 수능 나형 20번 문제랑 거의 똑같아요. 물론 이제 이 외형 정도는 달라 보이겠지만 실질적으로 정적분함수가 들어간 것도 그렇고 그 와중에 극점이 한 개인 것도 그렇고 그 와중에 A의 최대 구하는 것까지 똑같아. 그러면 잘 봐. 그거 꽤 유명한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할 때 분명히 한 번쯤은 경험을 하셨을 거거든요. 근데 거기서 경험한 걸 왜 얘에선 떠올리지 못했냐고. 물론 마음이 급해서 구경도 못했다 이러면 뭐 100번 양보해서 인정이 가능한데 이 문제를 읽고 아씨 이거 내 영역 아닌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 말이 꼬이네요. 그런다면, 그래서 못 풀었다면 여러분들은 반성 세게 하셔야 돼. 고작 기출문제 하나도 완전하게 못하면서 도대체 왜 N제와 실전 모의고사에 혈안이 되었냐 이거죠. 선후 관계가 달라. 무조건 기출분석이 제대로 돼야 돼요. 솔직히 기출분석만 제대로 돼도 막말로 N제 뛰어넘잖아요. 건너뛰잖아요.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기출분석 제대로 안 하고 N제와 실모만 하면 여러분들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. 아셔야 됩니다. 그러면 어쨌든 간에 한번 볼게요. 이 문제 봐봐. 제가 노트 필기본에 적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자료 받아가지고 보시면 당연히 보이시겠지만 필요한 정보만 제가 적어가면서 한번 문제 풀이해 봅시다. 자, 첫 번째. 뭐라 나와 있어요? 문제를 쫙 읽다가 FG가 정의가 되어 있고 H라는 친구가 0부터 X까지 GT 빼기 FT 차함수의 정적분이고 이때 뭐 하셔야 돼? 극값이 한 개여야 돼요. 그러면 let's get it. 첫 번째 거부터 한번 적어봅시다. 이거는 모든 시험지에 다 나와요. 심지어 이번엔 15번에 나온 거야. 뭐가 있냐면 어떤 함수 gx가 이 문제의 gx와 달라요. 어떤 gx가 integral a부터 x까지 f t에다가 d, t가 된 정적분을 포함하고 있는 함수가 주어져 있다고 치자고요. 그러면 이땐 뭐 하셔야 돼? 두 가지가 미리 관계식으로 적혀 있어야 돼요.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윗끝 아래끝을 통일시키는 GA가 0이라는 걸 하나의 관계식으로 이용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? G', X 미분하셔가지고 얘가 F, X가 되는 것까지 갖고 오셔야 돼요. 이게 뭔 말이요? 얘도 우리가 이 문제를 보자마자 그냥 이거군이 아니고 두 개는 적혀 있어야 돼. 뭐야? H에 0 넣은 게 누구여야 돼요? 일단 0이라는 거 하나와 또 뭐가 있어야 돼? H' X 잡아가지고 얘가 GX와 빼기 FX에 대한 게 된다는 걸 일단 인지를 해두셔야 돼요. 그럼 우린 뭘 알아요?
극점이 한 개라는 건 요놈의 부호 변화가 몇 번 있어야 돼? 한 번 있단 말이죠. 제가 적어드렸습니다. 노트 2번에 필기자를 꼭 받아보셔야 돼요. 교재로 올라가 있을 거예요. 댓글 보셔도 되고. 봐봐. 극점의 존재성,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이용하기. 뭔 말이에요? 도함수잖아. 부호가 몇 번 있어야 된다고? 변화가? 한 번 있어야 된다고. 근데 G 빼기 F라는 건 F와 G의 대소관계가 한 번 바뀐다는 얘기죠. 곡선과 곡선에. 물론 얘는 직선들로 이루어진 애들이지만. 그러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나옵니다. 이거를 수능 3일 전에 제가 풀리고 애들을 보내가지고 심지어 3등급 친구마저 15번을 당당히 맞춘 학생이 있거든요, 올해. 보시기에 따라 작년일 수도 있고. 잘 봐요. 뭐가 있냐면 이것도 조금 유치하지만 줄여 말할게요. 조건을 만족시키는, 아까 조만경도랑 달라. 조건을 만족시키는, 아, 쏘리. 여러분들, 경우가 아니야. 그냥 가겠습니다. 원래 NG여야 되는데 잘 봐요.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의 개수가 주어진 거죠. 뭔 말인지 알아요? 얘 봐. 부호 한 번 변한다며. 그게 개수 주어진 거잖아요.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의 개수가 주어진 거. 줄여서 조, 만, 점, 개, 주. 많이 나와. 수업 들으시면 계속 얘기할 거야. 조만점, 개주. 뭐 하셔야 돼요? 적고 갑시다. 중요해요. 중요하니까 분홍색. 뭐가 돼야 되냐면 무조건 무조건 생기는 개수를 파악하셔야 돼요. 무조건 생기는 하나 추가하시겠습니다. 점. 개수를 파악하셔야 돼. 줄여서 또 뭐야? 무생, 점개, 파. 뭐 발사될 것 같죠? 근데 잘 봐요. 갖고 오면 얘네 두 개의 부호가 역전되는 순간이 무조건 생기는 게 언제 있냐만 파악하시면 돼. Let's get it. 자, F. 그래프 먼저 그려봅시다. X축이고 Y축이요. 싸라라라란 딴싸라. 잘 봐요. 0보다 작을 때까지 마이너스 x제곱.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? 요거죠. 그 다음에 0과 1을 통과하는 거니까 요렇게럼 되는 F의 곡선이 지금 이 흰색이 되겠다.
인정? 이거 이해 안 되면 지금 안 돼요. 이거 완전 몽키고. 그 다음 뭐가 돼야 돼? 얘도 어려워 보이지만 A가 뭐래? 양수잖아요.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양수면서 y절편 A, 1보다 클 때 A 기울기 양수면서 y절편 마이너스 A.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? 그 사이엔 0인 거니까 let's get it. 지금 얘 1이잖아. 그러면 여기 어디 떨어진 게 여기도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거든요. Let's go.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는 그냥 x축이에요. 0이니까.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A 하나, 평행한 직선 하나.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게 생긴다는 걸 아실 수 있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생각해봐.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들. 그냥 이 문제의 특별하고 창의적인 풀이를 생각하려 하지 마시고 늘 그랬듯 이번에도 어떤 풀이일까? 유형이 어떤 건가에 대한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돼. 잘 봐요. 생각해 봅시다. 지금 이 구조를 보면 아까 뭐라고? 무조건 생기는 개수부터 파악을 하셔야 돼요. 얘 봐요. F와 G가 교차되는 지점이 있는지 의심을 하셔야 되잖아. 당연히 의심이 될 만한 게 누구요? 요 포인트죠. 왜냐면 직선 이 두 개 봤을 때 흰색이 뚫고 들어가니까 아니 잠시만요. 그러면요. 얘가 만약에 좀 더 가파른 거야. 그래서 만약에 요렇게 생긴대 직선이. 그러면 똑같이 초록색, 파란색 이어받을 때 흰색이 더 밑에 있지 않나요 싶을 수 있지만 어차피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빨리 증가하니까 어디선가는 역전이 들어가지 않아요? 뭔 말이에요? 극점 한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생기는 점의 개수를 파악했더니 이미 무조건 생기는 게 한 개가 파악이 된 거예요. 그럼 우리의 결론은 뭐예요? 아, 우리는 요 구조에서 무조건 대소관계가 바뀌니까 여기에서 안 바뀌어야 되는구나 라고 당연한 결론에 도달하셔야 된다는 거지. 그러면 결국에 이 뚜비 직선과 이 흰둥이 곡선의 위치 관계가 역전이 되지 않으면 이 문제의 답은 그냥 나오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이 추론 과정을 이해하셔야 돼. 그래서 우리는 아, 여기서 교점의 개수가 발생하지 않아야 되겠구나. 아, 역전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걸 파악하신다면 제가 노트 4번에 적어드렸습니다. 적고 갈게요. 아셔야 돼. 뭐가 있냐면 곡선, 직선. 아! 이거 겹칠 것 같은데? 곡선, 직선, 위치관계. 위치 띄겠습니다. <laughs> 위치관계야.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나오면 뭐 하셔야 돼요? 이거 알아. 이미 여러분들 알아. 이때는 무조건 접선. 그리고 두 번째 의심의 대상이 뭐예요? 점근선. 근데 점근선은 대부분 미적분 친구들에게 해당이 되는 내용일 거고 여러분들은 접선과 점근선, 특히 접선에 의심하시면 답일 거예요. 잘 봐. 얘가 위치관계가 역전되면 안 돼. 그럼 뭐 생각하셔야 돼요? 여기서 oh no! 그리기 힘든데? 대충 얘가 접선이라 쳤을 때 언젠가 만나. 싸라라라란 딴싸. 예, 좋았습니다. 뭐 어쨌든 만난다고 쳐. 그럼 여기까지는 역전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럼 우리의 결론이 뭐야? 아, 오케이. A, 즉 기울기가 써로로롱 커져가지고 접할 때까지만 극점의 개수가 한 개다라는 걸 아시는 거죠. 그러면 유형을 다시 또 해석하셔야 돼. 또 다시. 어떻게? 오케이, 국어적인 의미는 해석이 끝났어. 그럼 얘를 수학적 표현으로 또 유형을 파악해야죠. 이게 뭔 말이에요? 유형을 재해석해보면 우리는 어떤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? 아, 마이너스 1,0에서 그은 접선이구나. 어디에? 요 곡선, 즉 마이너스 2x제곱에 라는 걸 아시면 우리가 계산 이어갔을 때 답이 그냥 톡 튀어나온다는 거죠. 괜춘? 잘 봐요. 이때 어떻게 하셔야 돼? 노트에 적어드렸어요, 여러분들은. 5번에. 그치만 저는 굳이 안 적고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t, ft에서의 접선을 잡아. 마이너스 2t, x에 마이너스 t에 빼기 t 제곱이 지금 저 마이너스 x제곱 위에 임의의 접선이 되죠. 어이구. 그리고 얘가 누굴 지나야 돼요? 마이너스 1,0이야. 그럼 얘가 0이고 얘가 누구예요? 마이너스 1이죠. 그럼 이거 전개해서 식 정리해봐. 그럼 누구냐리? 0은 아, a little bit 조금 쉽지 않습니다. 마이너스 2t제곱이니까 t제곱. 그리고 누구예요? 더하기 2t. 여러분들 친구들이죠. 그 자전거 타는 친구. 그러면 뭔 얘기를 하는 거야? 잘 봐요. 그럼 t가 누구예요? 0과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원하는 요 접점 x좌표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걸 알고 이때의 기울기 누구예요? 얘를 요 기울기 자리에 넣으면 4가 나오겠죠. 그래서 우리의 결론이 뭐야? A는 아무리 커지고 커져도 어디까지밖에 못 커진다고? 4까지밖에 못 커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최대 K도 4가 되는 거지. 그럼 우리 뭐만 구하시면 돼? 이제 H3 구하시면 되죠. H3. 봐봐. 지금 문제에서 뭐래? A는 K일 때 H3 구하래잖아. H3. 누구예요? 왔다. 고난입니다. 0, 3까지인데 잘 봐요. 어차피 0,1까지는 이 친구 쓸 거고 G 대신에 1부터 3까지는 이 친구 쓸 거죠. 조금 암산해볼게요. 0이야. 그럼 G 0이야. 이 자리에 이거 마이너스로 들어가야 되죠. Let's get it. 누가 와야 돼?
1까지 마이너스 x 제곱에다가 더하기 x d x가 오고 그 다음 누구예요? 더하기 integral 1부터 3까지 누가 오는 거죠? G 빼기 F인데 1부터 3에 G는 얘잖아. 그리고 F는 똑같이 얘죠. 오케이, 쉽지 않습니다. A가 4니까 그럼 누가 돼야 돼? 마이너스 x 제곱에 누가 되는 거죠? X의 4 더하기 5 x에다가 누가 되는 거야? 너무 계산은 형편없는 걸 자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거죠? 맞아? 맞는 것 같아. 약간 좀 자신감이 떨어지는데. 컨닝 한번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컨닝 한 번도 안 하다가 예, 맞는 것 같아요. 서프라이즈. 그럼 잘 봐요. 봐. 이게 그러니까 조건을 해석하는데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면 이런 게 잘 안 보여요. 근데 우리가 미리 이런 걸 몸에 체화를 시켜놓잖아? 힘든 걸 몰라. 그래서 모래주머니 효과가 있는 거잖아. 어려운 거 치다가 쉬운 거 만나면 에너지 소모가 덜 되는 거니까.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거 계산하실 때 그냥 밀고 나아가죠. 왜냐? 그냥 계산하면 답이 나오긴 나오니까. 근데 어렵진 않지만 하나 들어봅시다. 뭐가 있냐면 잘 봐요. 얘 있죠. 이 그래프를 생각해봐. 이 그래프는 싸라라라란딴 2차 함수고 0과 1이 실근인 다음에 0부터 1까지니까 요 넓이 아니에요? 그럼 이 넓이 어떻게 구해? 알 사람들은 알잖아. 우리가 얘를 정적분 이용하지 않고 2차 함수의 넓이 공식도 이용 가능하다. 즉 6분의 최고차 항계수 1이니까 1에 세제곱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죠. 물론 안 하셔도 돼. 근데 하는 게 훨씬 빠르니까 요 정도는 생각을 하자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만 전달해드리면 양아치니까 제가 뭘 전달해 드릴 거냐면 이거에 대한 일반화 버전 적어드렸습니다. 노트 6번에 Let's go. 필기 내용 있으니까 전 간략하게만 적을게요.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요. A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가 있는 거예요. 아이고 아이고, 제곱이 아닌데. 그 다음에 dx가 있는 거지. 그럼 생각해봐. A의 부호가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음수면, 양수면 요렇게 돼서 이 넓이 정적분은 음수가 나와야 되고 A가 음수면 정적분은 양수가 나오겠죠. 그래서 실제로 최고차 항계수와 반대로 튀어나와야 돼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을 넓이 공식 6으로 나눈 게 그대로 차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아실 수 있죠. 물론 몰라도 되긴 해. 정적분 하면 그만이니까 2차 함수식 하는 게 뭐 얼마나 걸린다고. 그래도 알아놓자 이거죠. 괜찮은가요? 그럼 이렇게 정리하시면 지금 15번에서 얻어갈 만한 기출분석의 소스는 제가 다 정리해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해달라 하지 마세요. 그냥 구몬학습이야. 하시면 돼. 전 안 할 건데 하시면 돼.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15번 객관식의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왜 어렵냐? 왜 틀렸냐라고 하면 마땅한 대답이 잘 안 나오죠. 제일 무난한 게 시험 시간에 촉박해서 못 봤다, 요 정도? 근데 솔직히 그것만 확인했어도 이 문제 어렵지 않잖아. 그치만 여러 가지 변수들을 따지면 어려울 수는 있죠. 근데 지금 분석하는 입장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95% 이상의 학생들은 이거에 대한 답을 구하는 거에 만족하지 마시고, 아, 쉽네 요즘 15번, 이게 끝이 아니야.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. 앞으로의 15번은. 명심하셔야 되는 건 한 문제를 풀더라도 그냥 와다다다 이렇게 풀면 수업하는 입장에서는 쉽죠. 빠르니까. 근데 제가 굳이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땐 반드시 이렇게 나눠가지고 학습을 하셔야 된다는 걸 알아주셔야 됩니다.